조희대가 드디어 간이 배 밖에 나왔나 봐요. 아니 얘는 원래 간이 배 밖에 있었던 애 같아. 어, 드디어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서 오늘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조희대를 중심으로 한 판사들의 사법 내란이 시작됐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이래서요, 조희대 절대 대법원장 앉히면 안 된다고 그렇게 목 놓아 외쳤던 겁니다. 이십 대 국회, 국회 법사위 이 시스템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걸러내야 할 사람들이 걸러지지가 않았어요. 그 조희대도 걸러지지 않았고, 뭐 엄상필이라든지 뭐 이숙희라든지 이런 분들 어, 걸러져야 할 대법관, 대법원장이 하나도 걸러지지 않았습니다. 조희대야말로 최악의 인물이다라고 그렇게 강조를 했는데, 조희대를 이번에 통과를 안 시키면은 조희대보다 더 나쁜 놈이 올 것 같다. 그러니까 조희대를 통과시켜야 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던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제가 그랬어요. 더 나쁜 놈 오면은 그 놈도 내쫓아야죠. 더 나쁜 놈 올까봐 지금 이 나쁜 놈을 통과시켜주느냐. 더 나쁜 놈이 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이 놈도 진짜 나쁜 놈이다. 조희대 나쁜 놈이다. 절대 대법원장이 되어서는 안 된다. 두고두고 후회할 거다라고 제가 그때 몇 번을 강조했거든요. 네. 어떻습니까? 결국 그렇게 됐잖아요. 아, 참 그 점에서는 답답스러운데, 조희대가 대법원장이 될 수 있도록 어, 민주당 내에서 많은 사람들이 상당히 많은 노력을 해줬더라고요. 대표적인 인물 중에 한 사람을 박범계로 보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나오고 있는 이희승인가요? 아, 박희승인가요? 그 양반도 그러고요. 솔직히 말해서 법조계 출신 국회의원들 중에서 조희대를 반대했던 국회의원들 제가 못 봤어요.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이 조희대는 절대로 안 됩니다 라고 그렇게 외쳤는데 귀등으로도 안 들은 거지. 그 결과 조희대의 이런 사법내란이 시작된 겁니다. 안타깝게도 조희대 이제 본인이 사법내란의 최선봉에 섰다는 것을 인지, 인정하고 말았습니다. 내란특별재판부가 위헌이냐 아니냐 이 문제를 종합적으로 검토하겠다. 에둘러서 말하긴 했지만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을 정면으로 반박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아니라고 했는데 종합적으로 검토하겠다? 사실상 이재명의 얘기를 인정하지 않겠다라는 취지로 보입니다. 우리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는 취지인 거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재명을 이재명과 맞상대를 하겠다라는 것입니다. 내란의 선봉장이 되겠다라고 스스로 자인랑 자처한 거. 못된 새끼지. 우리가 다들 잊고 있습니다만 조희대는 탄핵 대상이라는 거 아시죠? 지난번에 조희대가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 파기환송했던 거 기억하시죠? 그 파기 자판이나 다름없는 그거 기억하시죠? 예. 누가 보더라도 그건 선거 개입입니다. 그리고 그거는 누가 보더라도 탄핵감이에요. 이번에 그 누가 됐든 그들은 단 한 번도 국민으로부터 선출된 적이 없습니다.
선출된 적이 없다고. 니들은 뭐 임명된 거야. 시험 좀 잘 쳤다고 임명해 준 거라고. 임명받은 자가 어떻게 선출직이 정한 국민으로부터 직접 선출된 사람들이 만든 법률을 가지고 가타부타 위헌 합헌 함부로 나불댄다는 말입니까? 지들의 입맛에 안 맞다고 다 위헌이다. 판사들의 밥그릇을 침범하면 위헌이다. 이거 검사들 밥그릇 침범했다고 위헌 운운하는 것과 뭐가 다릅니까? 판사, 검사 이 새끼들은 자기들 밥그릇 조금이라도 침범이 되면 위헌이라고 팔팔 뛰는 놈들이죠. 그러면서 지들은 국민들의 인권에 대해서는 수도 없이 함부로 짓밟는 자들 아닌가요? 예, 이런 자들이 어떻게 법관의 자리에 설 수 있습니까? 내란특별재판부가 위헌이라는 식으로 몰고 가게 된다면 이거는 판사들한테 특권 계급이라는 걸 인정해 주는 게 되는 거예요. 원래 말입니다. 양반은요, 계급이 아니었습니다. 동반과 서반, 문반과 무반, 이 두 개를 합쳐서 양반이라고 불렀고요. 동반과 서반은요, 동반은 원래 무인들을 말했고요. 서반은 원래 문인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문반, 무반을 동반, 서반이라고 불렀던 거거든요. 그래서 문, 문과에 합격한 문관, 그 다음에 무과에 합격한 무인들, 이 두 양반들, 그러니까 현직 관료들을, 문무 현직 관료들을 양반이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문무 현직 관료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사람, 혹은 그럴 만한 경제적인 여건을 갖춘 사람, 요런 사람들을 양반이라고 부르게 되죠. 그러면서 현직 관료들을 일컫는 말이 양반이었는데 점점 점점 특정 계급의 명칭으로 바뀌게 됩니다. 우리나라 지금 현재 법조계가 딱 그런 상황이 되고 있어요. 판사, 검사, 변호사 혹은 법조계, 이거는 사법시험에 합격한 자 혹은 변호사 시험에 합격한 자에게 붙여주는 직업적 명칭에 불과했으나 점점 그것이 특권 계급을 이루는 말이 돼가고 있습니다. 검찰 개혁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어깃장을 놓는 게 지금 법원이죠. 검찰 개혁을 우리가 왜 하게 됩니까? 검찰이 결국에 내란을 일으켰기 때문 아닌가요? 그죠? 연성 쿠데타, 자, 윤석열이가 문재인 정부를 향해서 연성 쿠데타를 일으켰다라고 우리가 맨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급기야 연성 쿠데타가 군사 쿠데타가 되죠. 연성 쿠데타에 성, 성공한 놈은요, 반드시 더 강한 권력을 원하게 되는데 더 강한 권력을 원하는 놈들은 항상 군사 쿠데타를 일으키게 됩니다. 윤석열이가 딱 그 꼬라진 거야. 달리 말해서 검사들이 우리나라에 쿠데타를 일으킨 겁니다. 내란을 일으킨 거예요. 검사들은 반역 역도들이에요. 역적들이라고. 그 역도들을 처단하는 길목에서 번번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자들이 누굽니까? 네, 판사예요. 그 대표적인 게 조희대, 지귀연, 정재욱 같은 판사들이죠. 예, 그들이 문제인 거야, 그들이. 그래서 우리가 내란특별재판부를 만들자고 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걸 못하게 막고 있어요. 이거는 뭘 말합니까? 예, 귀족 계층이고 귀족 계급이라는 것을 결국에는 인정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재판 독립이 보장되어 있는데 국민으로부터도 독립되냐고요. 재판은요, 국민으로부터 독립되지는 않아요. 행정부로부터, 사실 사법권의 독립은 행정부로부터 독립이에요. 근데 이번에 내란 특별재판부는 뭐야? 입법부가 하는 거잖아. 따라서 입법부로부터 사법부가 독립한다? 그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재판 독립, 국민으로부터 독립되는 거 아니에요. 재판 독립을 확고히 하기 위해서 법원 스스로 지켜야 되는 게 있어. 뭐? 선거에 관여하면 안 돼요. 근데 조희대는 이번에 뭐 했어요? 선거에 관여하지 않았습니까? 그래 놓고서는 무슨 재판 독립 운운합니까? 선거에 개입하는 그 순간에 이미 재판 독립은 날아간 거야. 조희대. 조희대는요, 재판 독립 확고히 보장해야 한다. 이 말을 사실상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선전포고로 썼습니다. 이거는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을 정면으로 반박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 대통령하고요, 대한민국의 대법원장이 충돌했어요. 원칙적으로 대통령과 대법원장이 충돌하면 누가 이겨야 된다? 대통령이 이겨야 돼요. 왜? 대통령은 국민이 선택한 사람이고요. 대법원장은 그냥 임명된 놈이란 말이야. 임명된 놈이라고. 임명된 권력이 어떻게 선출 권력을 이기려고 듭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어? 더군다나 지금 현재 이재명 대통령은 원내 제일 당 거의 삼분의 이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 민주당의 대통령, 민주당 출신의 대통령이에요. 국민의 지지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국민의 지지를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는 판사 새끼들이 어디 감히 개, 개기고 재판권을 가지고 정치에 개입을 했으면서 선거에 개입했으면서 뭐가 어쩌고 어째? 확 그냥 주디로 확 그냥 아우, 선거에 개입해놓고 무슨 낯짝으로 재판 독립이란 말을 씁니까? 법이 네 밥그릇인 줄 알아? 조희대 네 밥 처먹는데 네 밥 벌어줘주는 수단인 줄 알아? 국민의 뜻이에요. 국민과 약속이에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법조인에 대해서 너무 추앙을 해왔어. 그, 그동안 공부 잘하는 새끼들이 뭔가 다 다를 거라고. 예, 그것 때문에 지금 이꼬라지가 난 거예요. 그래서 법조인들이 마치 자신들이 특권 계급인 양 군림하기 시작했고 그 결과가 조희대란 악마가 된 겁니다. 그리고 지금 이 사람이 뭐 하고 있어요? 네, 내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판사들의 내란 지금 시작됐어요. 자, 현재 조희대는요, 판사들을 모아놓고 법원장 회의란 걸 했습니다. 사실상 법원장들을 모아놓고 내란 모의를 한 거예요. 판사들의 내란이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 판사들과 내란에 맞서서 우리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판사들이 검사들보다 더 야비할지 모르고요. 판사들이 검사들보다 더 집요할지 모릅니다. 따라서 우리는 더 강력하게 맞서 싸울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는 그 첫 번째로 조희대 탄핵을 제안하고 싶습니다. 조희대와 지귀연 탄핵. 조희대는요, 법을 왜곡해서 선거에 개입을 했고요. 지귀연은 법을 왜곡해서 내란 수괴를 풀어줬습니다. 둘 다 민주공화국의 적입니다. 역적이에요.